어, 시니어 뭐 또 요즘 흔히 바꿔 이야기하면은 뭐 제이, 제이의 인생을 또 뭐 꿈꾸고 설계한다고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럼 대부분의 이제 저희들이 이제 시니어라든지 제이의 인생을 하는 분들이 퇴직자 내지는 어, 이제 뭐 한 오십, 육십 대 계시는 분들인데, 어, 이제 퇴직하시고 나서 이제 막 사회에 나오면은 어, 그야말로 이제 방금 말씀하신 이제 백수 되는데, 이런 분들이 이제 밖에 나와가지고 새로운, 새로운 또 사회에 또 접하는 거지 않습니까?
음. 네네. 예, 예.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이럴 때 뭐를 해야 되고 뭐를 조심해야 되고 뭐를 바꿔야 어, 또 새로운 어, 사회에 얼음 없이 또 이렇게 또 할 수 있는지 혹시 예, 팁이 있으면 <laughs>
음. 예, 예. 일단 이제 그 퇴직금을 받고 또는 이제 퇴직연금을 받는 그 사람들은 예, 돈이 있기 때문에 예, 이 그 돈을 노리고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그렇죠. 아, 뭐 옛날부터 그거는 많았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데 넘어가 가지고 깜빡 잘못했다가는 전 재산을 날리게 되죠.
음, 음,
그러니까 젊었을 때 전 재산을 날리면은 회복할 가능성이 있는데 나이 들어서 은퇴해가지고 은퇴 저기 이게 날리게 되버리면 노후 자금도 없어지고 그 상실감이 굉장히 커요.
네. 음, 음, 맞습니다.
또 또는 그거를 회복할 수가 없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어, 될 수 있는 대로 어, 저는 그런 그 사업적인 걸 생각하지 말고 사업적인 걸 생각하지 말고 우선 공부하면서 자원봉사를 하는 게 무급 자원봉사를 시작하는 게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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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아, 그리고 그런 것을 특히 이제 이런 오십 플러스 센터 이런 곳에서 이제 그런 것을 만들어 주니까 이런 데 와서 공부하면서 사람들을 넓-, 넓히면서 그 관계를 가는 게 좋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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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방금 이제 뭐 퇴직금 문제 제가 아시는 지인이 며칠 전에 그러시더라고요.
네.
어, 보통 이제 남자분들이 이제, 물론 요즘 여성분들도 많은 퇴직을 하고 있지만 보통 남자분들이 이제 퇴직을 하는데, 퇴직하자마자 주위에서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해라고 많은 정보들이 온답니다.
음. 네네.
오는데 여기서 하나 팁이 있다면은 제일 좋은 팁이 <laughs> 무조건 아내의 핑계를 대라.
음. 예.
<laughs> 모든 관리는 우리 아내가 한다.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어.
아내에게 이야기하고 해보고 하겠다. 어, 뭐 남자분들 그렇잖아요.
음.
뭐 누가 이야기하면 금, 뭐 앞에서 노는 못하지 않습니까? 어, 뭐 아주 뭐 이게 생각하게 되고 또 이렇게 깊게 들어가게 되는데, 그때는 무조건, 무조건 집에 가서 우리 아내한테 이야기해보고 해보겠다.
네네네. 음. 음. 음.
예, 무조건 핑계 대라. 이게 하나의 진짜 꿀팁이더라고요. 어, 첫 번째는 아까, 어, 이제 퇴직금 받으면은, 음, 조심해라.
네. 음.
아, 이거. 두 번째로, 예, 뭐가 있을까요?
아, 절대로 시니어들이 신규로 어떤 사업을 하-, 하는 것은 저는 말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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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그것은 이 시니어들이 이, 이 시대 감각이 읽는 감각이 떨어지거든요.
아, 많이 떨어지죠.
많이 떨어지죠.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예.
네.
그리고, 어, 그런 데다 투자를 해가지고 성공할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네.
예. 그래서, 어, 신규로 무엇을 한다는 것은 대수는 하지, 하지 말아야 된다.
음.
어, 아무리 자신 있어도 하지 말아야 된다.
음.
그리고 한다면 여러 명이 같이 머리를 맞대서, 어, 이렇게 하는 협동조합식으로 하는 그런 것이 오히려 낫다.
음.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예.
음. 행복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행복은 마음먹기 달렸다.
네.
그러니까 행복은 마음먹기 달렸다고 해요.
마음먹기에 달렸다.
예.
예예.
A라는 사람의 장점을 보는 겁니다.
음.
A라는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그 사람의 장점을 보는 거예요.
음.
그 인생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음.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없는 게 많고 내가 부족한 게 많고 이렇게만 생각을 하게 되면 불행하게 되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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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있는 게 뭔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뭔가, 그 장점만을 생각하고 그것을 바라보게 된다면 인생은 행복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음음. 음. 음 음. 그러면은 방금 말씀하신 행복은 마음먹기에 달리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마음먹기에 달리가 있다는 그 말씀이 지금 해석풀이를 보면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라 그 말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기가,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자기가 좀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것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 중요해요.
음. <laughs> 예예. 음. 음. 긍정적으로 바라봐라. 아, 단점을 보지 말고 장점을 봐라.
예, 어, 예, 예, 자기가 가진 장점을 극대화시켜 보는 게 결국 행복이다.
예. 어 예. 어. 그 예.
자기가 가진 것을 극대화시켜 보는 게 결국 행복이다.
예. 지금에 와서 행복은 뭐냐고 여쭤봤을 때 마음먹기라고 달려있다고 했는데 예를 들어 이제 지나온 시간이지만 지금 선생님이 지금 한 사십 대다 지금 삼, 사십 대다라고 했을 때 이때 이 질문 행복이 뭐라고 질문했다면 과연 어떤 답을 했을까요?
음, 음, 예, 예, 네, 예.
<laughs> 예?
그때 아마 돈이라고 얘기했겠죠. 돈이라고.
아, 돈이다.
어, 돈이 많으면 행복하다 생각해.
<laughs> 행복해질 수 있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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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는 아마 그렇게 대답했을 거다. 아, 그러시구나.
매일매일 블로그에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슬기로운 백수생활 쓰는 거, 이런 것들 또 이렇게 반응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런 걸 하면서 굉장히 행복감을 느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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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전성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음. 아.
행복감을 느끼고 내가 만족감을 느끼니까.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자기가 하는 일 자체가 어, 어떠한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자기가 쓴 글을 다른 사람 보고 공감을 하고 감동을 느끼고 이런 것을 느껴, 느끼면서 아, 이게 내가 좀 다른 사람들 이롭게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구나.
아. 음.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나도 행복해지는 거거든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찾아보면 여러분도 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이거 좋은 말씀입니다.
네.